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Hyojason 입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게 있는데, 제 영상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디테일입니다. 디테일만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리얼리티한 PTSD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동안 제가 굉장히 좀 아쉬웠던 게 있어요. 제가 내무실에서 상황극이라던가 이런 거 할 때 항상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침상입니다. 침상. 사실 우리가 침상 생활할 때 침상 장판이 노란색이거든요. 그래서 할 때마다 뭔가 조금 아쉬운 게 있었는데, 이번에 그 아쉬움을 제가 없애보자 라는 생각에 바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디테일, 이 노란 장판, 오늘 이 장판 작업을 할 예정인데 어떻게 내무실이 변하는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장갑을 끼고요. 우리 작업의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빨간 장갑이죠. 군대에 있을 때 작업할 때 빨간 장갑이 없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빨간 장갑을 끼고 이거를 우선 잘라야 되는데, 그 자르기 전에 여기 우선 센치부터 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56. 일단은 군대 작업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대충 하면 됩니다. 너무 깔끔하거나 너무 세련되게 하면 안 되고 둔탁하고 대충 뚝딱 하는 게 군대 작업의 특징이다. 너무 잘하면 문제가 될 수 있어. 오. 자, 여러분들 그럼 작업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큰 게 이제 가로가 96, 세로가 이제 2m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자르고, 그거 자르면 이제 나머지 한 개를 같이 자르고 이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6. 좋아요. 오, 슈. 됐어. 하늘로 힘껏 흔들었던 전에 그 정도는 아니었다. 이 말 하는 거야. 아, 됐어. 좋습니다. 자르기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자 대고 칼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으면 됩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바로. 자, 시간이 걸린다. 됐어.
여러분, 장판 하나 만들었습니다. 장판, 확실한 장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붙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럼 여러분들 장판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장판! 와우. 못, 망치, 아까 제가 작업해둔 이 이음새, 이걸 뭐라고 하지?
마감?
아까 제가 이제 마무리해둔 마감재로 이렇게. 우선은 여기 끝에부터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문 좀 열고 해야 되겠다.
근데 잡아줄 수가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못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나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기 때문에. 자, 끝에 쪽을 이런 식으로 같이 좀 잡아주고. 아, 좋습니다. 이 정도. 노란 장판. 끝났습니다.
새로운 내무실 침상을 공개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내무실을 소개합니다. 고참 후임들과 함께 뛰놀던 그 침상, 뭐 하나 잘못하면 뒤지게 털렸던 그때 그 침상, 혹시라도 깜빡해서 안 붙이면 난리났던 인원 현황판, 하루에 한 번씩 목청껏 소리쳤던 복무 신조, 마지막으로 취향 미싱에 최적화된 노란 침상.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보다 나은 PTSD를 전달드리겠습니다. 흥상!